안녕하십니까, 신쌤입니다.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 문제풀이 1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1번 다음 중 노인성 질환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1번 질환의 경과가 빠른 급성 질환이 대부분이다. 2번 젊은 사람보다 약물에 둔감하게 반응한다. 3번 질환이 빈번히 발생하여 회복이 빠르다. 4번 노화 과정과 구분이 어려워 정확한 진단이 어렵다. 5번 골격근의 수축력 증가로 관절 운동이 용이하다. 정답은요, 4번입니다. 1번은 왜 틀렸을까요? 질환의 경과가 길어서 만성 질환이 대부분이죠. 2번은요, 젊은 사람보다 약물에 둔감이 아니라 민감하게 반응한다. 이래 정답이 되겠죠. 3번은요, 질환이 빈번하게 발생해서 회복이 느리죠. 5번은 왜 틀렸을까요? 골격근의 수축력 저하로 관절이 쉽게 뻣뻣해지죠. 2번 노화에 따른 소화기계 변화로 옳은 것은 1번 맛을 느끼는 세포수가 증가한다. 2번 후각 기능은 변함이 없고 미각은 둔화된다. 3번 타액과 위액 분비가 상승하여 소화가 잘 된다. 4번 의치의 사용으로 음식을 잘 씹게 된다. 5번 소화 능력의 저하로 변비, 설사, 구토 등이 생긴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1번은 왜 틀렸을까요? 맛을 느끼는 세포수가 감소합니다. 단맛, 짠맛 못 느끼고 쓴맛, 신맛 잘 느끼죠. 후각 기능은 변함이 있어요. 그쵸? 미각은 둔화되죠. 타액과 위액 분비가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저하돼서 소화가 잘 안 되죠. 의치의 사용으로 음식을 잘 씹나요? 잘 맞지 않는 의치로 인해서 음식을 잘 씹지 못하죠. 그래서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3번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은 새벽 한두 시에 발생하는 속쓰림과 상복부 불편감, 심한 경우 위출혈, 위천공, 위협착. 1번 위암, 2번 위염, 3번 위궤양, 4번 식도암, 5번 대장암.
정답은요, 위궤양입니다. 위암은요, 질병이 서서히 진행돼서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아요. 체중 감소라든가 출혈, 구토나 복부 종류의 덩어리가 만져지죠. 위염은요, 배가 고프기 시작할 때 발생하는 명치 부위의 통증입니다. 식사하고 나서 3시간에서 4시간 후에 위가 무겁거나 부푼다 느낌도 오죠. 대장암은요, 체중 감소도 있고요. 설사나 변비, 점액이 섞인 혈변을 자주 호소합니다. 4번 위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체중 증가가 나타난다. 2번 증상만으로 조기 진단이 가능하다. 3번 위암은 가족력이 없다. 4번 단백질 섭취를 피한다. 5번 치료 후 5년간은 정기 검진으로 재발 여부를 확인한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1번은요, 체중 증가가 아니라 체중이 감소된다. 이래 정답이 되겠죠. 증상만으로 조기 진단이 가능하지 않아요. 증상만으로는 조기 진단을 어때요? 어렵죠. 왜냐하면 무증상이 80%거든요. 위암은 가족력이 없나요? 있습니다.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죠. 두부라든가 육류를 많이 섭취하면 좋겠죠. 5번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은 장습관의 변화와 장폐색, 설사, 변비, 혈변, 직장출혈. 1번 대장암, 2번 위암, 3번 췌장암, 4번 식도암, 5번 위궤양. 정답은요, 1번입니다. 위암과 위궤양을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6번 대장암 대상자의 식이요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생채소, 생과일을 충분히 섭취한다. 2번 육류는 훈연하여 섭취한다. 3번 간식으로 튀김류를 자주 섭취한다. 4번 차가운 아이스크림으로 식욕을 돋군다. 5번 흰죽을 야식으로 섭취한다. 정답은요, 1번입니다. 생채소, 생과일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물도 하루에 6잔에서 8잔 정도 마시는 게 좋고요. 통곡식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잦은 간식 피하고요. 동물성 식품 섭취 줄여야 되겠습니다. 음식은 싱겁게 꼭꼭 씹어서 드시는 게 좋겠죠.
육류 훈연해서 섭취하는 거 좋지 않죠? 간식으로 튀김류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 차가운 아이스크림 좋지 않아요. 야식으로 흰죽 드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늦은 식사 피하시는 게 좋겠죠. 7번. 대상자가 수차례 설사 후에 피부가 건조하고 힘이 없다고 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지사제를 바로 공급한다. 2번 녹차나 커피를 제공한다. 3번 음식량을 늘린다. 4번 고지방식이를 제공한다. 5번 몸을 따뜻하게 하고 수분 섭취를 해준다. 정답은요, 5번입니다. 지사제를 바로 공급하는 게 아니죠. 반드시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지사제를 복용하셔야 되겠습니다. 녹차, 커피, 카페인이 든 음식 좋지 않아요. 음식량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줄이셔야 되겠죠. 고지방식이, 고섬유식이 설사에 좋지 않습니다. 8번. 변비의 원인이 되는 요인으로 옳은 것은 1번 신체활동 증가, 2번 충분한 수분 섭취, 3번 마약성 진통제 사용, 4번 복부 근육의 힘 강화, 5번 섬유질이 많은 음식 섭취. 변비의 원인을 찾는 겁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신체활동 증가라든가 충분한 수분 섭취한다던가 복부 근육에 힘이 있다던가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변비의 원인이 아니라 변비에 좋은 거죠. 9번. 만성기관지염으로 기도가 좁아진 경우 치료 및 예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찬 공기에 노출한다. 2번 뜨거운 음식을 섭취한다. 3번 흡연자는 금연을 한다. 4번 차가운 음식을 섭취한다. 5번 기침을 자제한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흡연자는 금연을 한다. 찬 공기에 노출하는 거 좋지 않아요. 습기가 많은 곳도 좋지 않겠죠. 뜨거운 음식, 차가운 음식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기침은요, 자제하는 것이 아니라 심호흡과 기침을 해서 기관지 내 가래 배출을 용이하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10번. 음식물이나 이물질이 기도 내로 넘어가서 기관지나 폐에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은 1번 식도염, 2번 폐렴, 3번 위경련, 4번 폐기종, 5번 천식.
정답은요, 폐렴입니다. 폐렴 중에서도 흡인성 폐렴에 속하겠죠. 천식은요, 기도의 만성염증성 질환으로 숨을 내쉴 때 쌕쌕거리는 호흡음이 있죠. 11번 폐렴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체내 혈액의 산소 농도를 적절하게 유지한다. 2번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3번 실내 습도를 높게 유지한다. 4번 항생제 사용을 금한다. 5번 주기적으로 객담 검사를 실시한다. 정답은요, 1번입니다. 2번은 왜 틀렸을까요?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내 습도를 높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적당하게 40에서 60%가 좋겠죠. 항생제 사용을 금하는 것이 아니에요. 세균성 폐렴은 항생제 사용을 합니다. 주기적으로 객담 검사를 하는 거는요, 폐결핵을 예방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객담 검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12번 다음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으로 옳은 것은? 숨을 내쉴 때 쌕쌕거리는 호흡음, 만성 염증성 질환으로 기관지 벽의 부종과 기도협착, 꽃가루나 집먼지, 진드기, 찬 공기 노출 시 기도의 과민 반응. 1번 천식, 2번 폐렴, 3번 폐결핵, 4번 폐수종, 5번 만성 기관지염. 정답은요, 1번입니다. 폐결핵은요, 결핵균에 의한 감염성 질환으로 주로 폐에 침범하지만 모든 장기에 침범할 수 있습니다. 결핵균의 호흡기 감염이고요. 알코올이나 약물 중독일 때도 폐결핵이 올 수 있죠. 영양 부족이라든가 당뇨병, 악성 종양 이런 질환에서도 폐결핵이 어때요? 악화될 수가 있겠죠. 만성 기관지염은요, 만성적으로 기관지의 만성염증성 질환으로 기도가 좁아져서 숨이 차거나 기관지 확장증이 올 수 있습니다. 13번 천식을 앓고 있는 대상자가 꽃놀이 행사에 참여하던 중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다고 호소하면서 기침과 콧물이 심할 때 돕기 방법이에요. 1번 차가운 음료를 섭취하게 한다. 2번 차가운 공기를 마시게 한다. 3번 숨을 빠르게 내쉬도록 한다. 4번 실내로 이동한다. 5번 실내 습도를 높게 한다.
정답은요, 실내로 이동한다입니다. 차가운 음료 섭취하는 거 좋지 않아요. 갑작스러운 온도도 좋지 않지요. 숨을 빠르게 내쉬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편안하게 호흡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겠습니다. 실내 습도 높게 하면 좋지 않겠죠? 14번 폐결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여러 가지 약제를 동시에 투여하지 않는다. 2번 주기적으로 간기능 검사와 객담 검사를 실시한다. 3번 치료기간은 일주일이다. 4번 증상이 좋아지면 약의 양을 줄인다. 5번 결핵은 감염성이 매우 낮다. 정답은요, 2번입니다. 주기적으로 간기능 검사와 객담 검사를 실시한다. 1번은 왜 틀렸을까요? 여러 가지 약제를 동시에 투여한다. 이래야지 정답이 되겠죠. 3번 치료기간은 일주일입니까? 6개월이죠. 6개월 이상 치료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증상이 좋아지면 약의 양을 줄이는 것이 아니에요. 자의로 중단하거나 줄이면 안 되죠. 결핵은 감염성이 매우 낮습니까? 결핵은 감염성 질환이에요. 그래서 엑스레이 가래 검사를 통해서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15번 노화에 따른 심혈관계 특성으로 옳은 것은 1번 최대 심박출량 증가, 2번 최대 심박동수 증가, 3번 심장의 탄력성 감소, 4번 심장으로의 탄력성 증가, 5번 정맥의 탄력 증가. 정답은요, 3번입니다. 1번은 어떻게 하면 답이 될까요? 최대 심박출량 감소. 2번은요, 최대 심박동수 감소. 이래 정답이 되겠죠? 4번도요. 심장으로 탄력성이 감소됩니다. 5번도요. 정맥의 탄력성이 감소되겠죠. 16번 고혈압 대상자의 혈압약 복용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혈압이 조절되면 약 복용을 중단한다. 2번 술을 마신 경우에도 약을 꼭 챙겨 먹는다. 3번 투약 후에도 고혈압이 지속되면 의사와 상의한다. 4번 약 복용을 거르면 다음날 함께 복용한다. 5번 몸이 약해짐으로 장기간 투약하지 않는다.
정답은요. 투약 후에도 고혈압이 지속되면 의사와 상의한다가 정답입니다. 1번은 왜 틀렸을까요? 내 마음대로 약의 용량을 줄이거나 중단하면 안 됩니다. 약은요, 술과 함께 먹으면 안 되겠죠. 약 복용 그러면 다음날 함께 복용하는 거 아니에요. 몸이 약이 장기간 투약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의사 처방이 있으면 꼭 약을 복용하셔야 되겠습니다. 17번. 동맥 혈관의 안쪽 벽에 지방이 축적되어 혈관 내부가 좁아지거나 막혀서 혈액의 흐름에 장애를 일으키는 질환은 1번 폐결핵, 2번 고혈압, 3번 심부전, 4번 빈혈, 5번 동맥경화증. 정답은요, 5번 동맥경화증입니다. 심부전은 심장의 수준이 저하돼서 오는 거고요. 고혈압 140에 90 이상의 고혈압이고 정상치는요 120에 80입니다. 18번. 다음 증상과 관련이 깊은 상황은 심장의 수축력이 저하돼서 신체에 적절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서 허약감이라든가 피로라든가 호흡곤란을 느끼면서 걷기라든가 계단 오르기, 쇼핑할 때 일상생활 어려움을 느끼는 것은 1번 관절염, 2번 고혈압, 3번 심부전, 4번 폐결핵, 5번 동맥경화증. 정답은요, 심부전입니다. 폐결핵, 동맥경화증, 고혈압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19번. 빈혈로 철분제를 복용하고 있는 대상자가 어지러움을 호소할 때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1번 영양주사를 한다. 2번 햇볕을 쬐며 산책을 한다. 3번 낮잠을 자도록 한다. 4번 처방된 철분제를 복용했는지 확인한다. 5번 고지방 식이로 영양을 공급한다. 정답은요, 처방된 철분제를 복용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빈혈은요, 적혈구나 헤모글로빈이 부족해서 혈액이 몸에서 필요한 만큼의 산소를 공급하지 못했을 때 오는 겁니다.
20번 노인 대상자에게 흔히 나타나는 빈혈은 1번 칼슘 부족, 2번 비타민 A 부족, 3번 비타민 D 부족, 4번 철분 부족, 5번 단백질 부족. 정답은요, 철분 부족입니다. 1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